거래명세서를 발송할 때 발신 주소를 공용 메일 주소로 설정하려면 발신 기본값 설정에서 우선순위를 변경하면 되겠습니다. 거래명세서를 이메일로 보낼 때 메일 발송 주소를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. 공용 메일을 세팅해 두셨다면 선택 후 보내기가 가능하겠습니다. 다만 매번 선택값을 변경하면서 보내는 게 아니라 기본값을 세팅해 두고 사용하고자 한다면 우측 상단 옵션, 발신 기본값 설정을 클릭합니다. 신규 버튼을 클릭하고 유형명을 기재한 뒤 기본값의 설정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. 메일 발송 주소에 사용자 웹메일이라는 부분을 클릭하고 우선순위 일 번을 공용 메일로 바꿔줍니다. 그리고 그 공용 메일 중 어느 메일을 사용할 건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. 적용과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거래명세서에서 이메일 보내기 버튼을 클릭해보면 다음과 같이 설정해둔 공용 메일 주소가 불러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